하트시그널4 신민규 유이수, 썸 타던 시절 카톡 공개. 가슴이 간질간질. 하트시그널 시즌4 출신 유이수가 남자친구 신민규와의 추억을 공개했다. 유이수는 지난 22일 본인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썸 타던 시절 구구밍이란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유이수와 신민규가 정식으로 교제하기 전 주고받은 카카오톡 대화 캡처본이다. 사진 속 신민규는 유이수에게 진짜 간질간질해 가슴이 미쳤다. 고양이 알러지 인가라며 설레는 마음을 드러냈고 유이수는 옷에 털 덜 떼나 봐라고 장난스럽게 받아쳤다. 그러자 신민규는 하트시그널에게 매일 절하면서 살아야지. 상암 쪽으로 방금 절 한 번 올렸다라고 말했다. 유이수를 만나게 해준 프로그램에 대한 고마움을 드러낸 것이다. 유이수와 신민규는 지난 8월 종영한 채널A 하트시그널 시즌4에서 최종 커플이 된 후 실제 연인으로 발전했다. 최근에는 서로의 SNS 계정 친구를 끊어 결별설에 휩싸였으나 다시 달달한 럽스타그램을 이어가며 굳건한 애정 전선을 자랑하고 있다. 한편 하트시그널은 시그널 하우스에서 펼쳐지는 청춘 남녀들의 연애를 관찰하고 분석하며 최종 커플을 추리하는 채널A 예능 프로그램이다. 시즌4에서는 김지영 한결에 유이수 신민규 두 커플이 나왔고 현실 커플로 이어져 많은 축하를 받았다. 그러나 김지영 한결에는 최근 결별 소식을 전해 안타까움을 안겼다.